듀오 한 판 해야지. 일 번님. 일 번님 마이크 안 되세요? 아, 이 새끼가. <laughs> 이 새끼가. <laughs> 말 걸었더니 나가? 아, 이 새끼들 왜 다 쳐 나가는 거야? 어? 다 뒤지고 싶어? <laughs> 열받게 하네. 누나 게임 좀 하자, 얘들아.
저기요, 저기요.
네.
아, 지금부터 다 집합하겠습니다. 집합하겠습니다. 여기로 집합하겠습니다. 입니다. 어, 내 뚝배기를 이 개놈 새끼. <laughs> 일로 와. 일로 와, 이 새끼.
존나 도망가.
배그가 많이 바뀌었네. 약간 멋있어 보이려고 누가 자꾸 자판을 존나 빡세게 치는데?
전 아니에요?
살살 치는데 마이크가 성능이
저도 아닙니다.
거짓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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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거짓말.
좋네요. 진짜?
오케이, 오케이. 쿠폰 시간 오 분 남았고요. 에, 귀뚜라미 소리가 집에서 나는 건가?
네.
맵, 맵에서, 맵에서.
아까도 말했지만 마이크 성능이 좋아가지고요.
<laughs> 어, 작살나시네요.
아, 아, 진짜 집에서 나는 거라고?
진짜 이거 리얼 귀뚜라미라니까?
네.
귀뚜라미 기르는 거예요?
어,
<laughs> 네.
기르는 거야?
<laughs> 설마.
와, 와, 진짜.
한 세 마리 키워요.
저한테
와, 저 누나 진짜 취미 섹시하다. 곤충 키우는 여자.
저 육 배열 남아요.
나 지금 여기 이 맵에서 나는 건 줄 알았어, 귀뚜라미.
육 배열 필요하신 몇 번?
애기입니다.
<laughs>
목소리 두 개 코멘샷?
뭐야?
어?
뭐야?
저기 있다. 아파트 쪽.
어디? 뭐야?
맨 끝에. 나 지금 아이고, 아이고.
뭐야? 핵 아니야?
헉! 우리 다 죽었. 아!
아이고.
갑분사. 식사하셨어요?
네, 한지 좀 오래됐네요.
혹시 지금 기분 안 좋으세요?
아니요? 지금 사람 목소리 갖고 판단하신 거예요?
아니요.
귀뚜라미 소리 되게 생동감 넘친다. 시골이에요?
지금 소리 듣고 판단하시는 거예요? 저 광역시 삽니다.
어디, 어디 광역시요?
그것까지는 모르는 남자에게 말해줄 수 없네요. 여기 누가 옷 벗어놓고 간 게 여기 근처에 사람이 왔다 간 것 같아요.
여기요?
네, 여기 이거 일로 와보세요. 이거.
여기, 여기까지 안 땡기실 텐데.
이게 사람이 벗은 거 아니라고? 이거 지금 티셔츠랑 바지랑 신발이랑 <gasps> 사람 있어, 사람 위에 위에. 이백팔십, 이백팔십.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네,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네, 안녕하세요.
게임하다가 밑에 집에서 올라왔어요.
아, 네.
네.
안녕하세요. 오늘은 배틀그라운드 에이에스엠알을 해볼게요.
네, 어디로 갈 거예요?
S
어디 갈 거예요?
아무데나 <laughs> 핑 찍어주세요.
빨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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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.
아무데나, 아무데나. 빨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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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.
어디 가요?
자기장이니요. 그 왜 그럼 방울뱀 소리를 내시는 거예요?
아, 긴장되니까.
방울뱀인 줄?
아, 하지 마세요. 따라하지 마세요.
<laughs> 아니, 저도 그냥 긴장돼서 한 거예요.
따라하지 <laughs> 마세요.
아니, 저 긴장되면 할 수 있잖아요. <laughs> 아, 긴장돼.
마세요. 웃지 마세요.
아, 너무 긴장된다.
<laughs>
<laughs>
아, 진짜 웃지 마세요.
아, 님 때문에 웃은 거 아니에요.
어쨌든 웃지 마세요.
왜요? 그럼 마이크 끄고 있을게.
아, 기분 나빠요.
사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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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사람. 우리 차 있는데 사람.
어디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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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디.
우리 차 있는데 사람.
무슨 차? 무슨 차 무슨 차?
우리 님이 세운 차.
어, 봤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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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봤다. 아, 쏘지 마요.
에. 근데 쟤만 계속 보고 있으면 그러다 죽음. 님이 쟤 보세요. 제가 다른 데 보고 있을게요.
아, 진짜. 어, 나왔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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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왔다.
났어, 났어, 났어. 나왔다, 나왔다, 나왔다.
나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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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무.
알았어. 알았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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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알았어. 더 올 거야, 더 올 거야. 여기까지 오게 돼 있어요.
아, 긴장된다. 삼두 아니야 삼두? 잡아줘요. 빨리 잡아줘요.
하나 더 뒤에.
빨리 잡아줘요. 한 대만 한 대만 한 대만
폭탄 어림없죠?
한 대만 한 대만.
지 친구 죽이게 생겼네, 저거.
어어어. 어, 잡았네. Farming farming farming. 어, 지 혼자 파밍하는 거 봐.
지 혼자?
자기 혼자. 저도 좀 줘요. 먹을 거.
오탄 거기 많아요.
아, 그거 말고.
뭐, 어, 줄게, 줄게, 줄게.
약, 약, 약.
줄게, 줄게.
부상도, 부상도.